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뽕입니다. 오늘 제가 리나슈 데이지 교판 해볼 건데요. 전 거래자분이 거파하셨고요. 요즘 계속 연이어서 죄송합니다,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거파하시는데 거파 진짜 짜증나요 여러분. 괜찮다 괜찮다 채팅으로 답하지만 정말 화납니다 여러분. 그리고 요즘 공부를 어느 정도 열심히 하고 있어서 하루에 채팅을 2번에서 3번밖에 못 볼 수도 있어요. 근데 최소 두세 번은 보니까요. 연락 안 된다고 재촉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거파하실 분들 거래하지 말아주시고 그건 거파의 이유가 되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교환은 아이폰 8, i 플러스 이런 식으로 8부터 받을 것 같아요. 중고 가격이 비슷해서. 네, 하자 같은 경우는 타샵맥이고요. 실제로는 보이는 것보다 살짝 더 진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새로 생긴 하자는 디폴 박스가 살짝 더 조금 구겨졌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저는 차액 불가할 것 같고요. 소량 들어갑니다. 물품. 노멀입니다. 데이직 데이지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기스나 그런 거 진짜 없고요. 새끼손가락에 이런 식으로 파츠 부러짐 있습니다. 그리고 헤드 캡 갑니다. 헤드 캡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. 그 다음에 디폴박스 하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댕지 헤드 캡 끼우면 대충 이런 모습이고요. 디폴박스 구겨짐 같은 경우는요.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조금 더 심하게 생겼어요, 저번보다. 동생이 살짝 좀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근데 딱히 엄청 심한 편은 아닌 것 같고 스펀지랑 인증서 분실이에요. 뽁뽁이를 꼼꼼히 감싸서 갈 거고요. 물품 같은 경우는요. 나인나인제 가디건이고요. 중고로 15,000원 정도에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전 거래자분의 수제 잠옷입니다. 그 다음은 살짝 조금 긴감이 없지 않아 있는 청록색 스커트. 그리고 이 사진상 단발 아닙니다. 쇼컷에 가까운 단발 갈색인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굉장히 매력적인 쇼컷 가발입니다. 많이 거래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진짜 둥굽니다. 많이 많이 찔러주세요. 그럼 안녕.